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시월, 시월주 캐나다 Thanksgiving tomorrow 하루를 남겨두고 한번 park에 나와서 산책을 하고 오늘 거듭난다 요한복음 삼 장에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거듭난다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화두를 던져 니고데모가 살아온 인생 중에서 성경학자로서 성경 선생으로서 한 번도 도전을 받아본 적이 없는 이 거듭남의 비밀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 그에게 선생님에게 화두를 던져서 그에게 쓰나미와 같은 충격을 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도 인생을 사십 년, 오십 년, 육십 년을 살아왔는데 그것도 사십 년 동안 성경을 연구하고 성경 선생으로서 살아왔는데 목사에게, 신학 교수에게 자기도 모르는 어떤 화두를 받게 된다면 깜짝 놀랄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이 하나님, 이 예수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을 성경학자로서 선생으로서 듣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고 정말 그 하나님이 누구신가 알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왔다면 예수님의 이 화두에 그렇게 놀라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에 살아가는 방식은 목사든 성경 선생이든 신학교 교수든 박사든 그들의 삶의 목표는 이 땅에서 어떻게 하든지 자식들을 잘 키우고 남부럽지 않게 집을 사고 차를 몰고 어느 정도 위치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모든 이 땅에 사는 인생들의 궁극적인 목표일 것입니다. 그 세상을 떠나갈 때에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희망이죠. 그래서 종교를 믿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 이 땅에 계속해서 살아간다면은 그 하나님과 예수님이 나에게 아무런 영향력이 없겠죠. 왜냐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죽어서 가는 곳이 하늘나라고, 죽어서 가는 곳이 영생이고, 죽어서 가는 곳이 바로 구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실 성경을 깊이 정말 이런 세상에서 사는 그 얄팍한 스킬을, 그 기술을 벗어나서 즉 하늘의 깨달음을 만난 사람은, 그 비밀을 깨달은 사람은 죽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천국이 임함을, 구원이 임하게 됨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바로 니고데모도 그런 면에서 아직 죽을 때가 아니지만 예수님께 나와서 궁극적인 이 삶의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질문을 하고자 한 것입니다. 그 니고데모가 그 얄팍한 심정으로 살았다면 예수님께 나오지 않아도 될 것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느님 나라를 볼 수가 없고 들어갈 수도 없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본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천국을 느끼며 체험하면서 이 땅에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born again을 하게 되면은 지금 이 땅에서 천국이 임하고 그 천국을 보게 되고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을 현재적으로 말하는 것이지 죽어서 간다, 죽어서 들어갈 것이다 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태어나서 육으로 난 것은 육이 되고 영으로 난 것은 영으로 된다는 것입니다. 어미의 뱃속에서 부모님의 정자와 난자가 결합이 되어서 그 씨가 열매를 맺어서 자라서 생명이 세상 밖으로 나오듯이 그와 마찬가지로 영도 바로 이 씨가 자라서 그 영의 씨앗이 자라서 뿌리를 내리고 인격이 형성이 될 때 그 생명이 바로 영이라는 것입니다. 육과 영이 동일한 프로세스를 통해서 바로 생명으로 탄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여러분이 육으로 나서 육의 생명을 가지고 지금까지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육십 년을 살고 있는 것과 같이 어떻게 해서 지금의 지식과 지금의 인격과 지금의 생각들이 함축되어서 여러분들이 이 세상의 주인이 되어서 내 몸의 주인이 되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모든 것들이 세상으로부터 오게 된 것입니다. 영의 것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똑같은 프로세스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내가 다시금 어미의 태 속으로 들어가서 그 영적인 이 환경 속에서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이 주신 그 인큐베이터 속에 들어가서 그 영적인 영양분을 받고 하나님의 spirit으로 새롭게 살아나게 될 때에 바로 영으로 난 것이 바로 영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고 부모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되어진 것과 같이 영으로 난 사람은 바로 성령으로 잉태되어져서 새롭게 양육을 받아서 영으로 태어나서 그 생명을 그 생명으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거듭나지 않으면은 지옥 가고 거듭나면 천국 가고 이 어떤 흑과 백의 어떤 논리가 아니라 어떻게 다시 태어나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해서 태어난다는 것이 아닙니다. 본인도 잘 알겠지만 내 안에 그리스도로 살고 영으로 살고 사나 죽으나 그의 것으로 살게 된다는 것은 엄청난 스나미와 같은 그런 사건이 일어나서 나의 육의 기존의 밭을 싹 갈아버리고 새롭게 씨가 뿌려져서 새로운 씨앗이 자라서 탄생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니고데모도 이런 아이디어가 없을 때는 어떻게 이 늙은 몸으로 다시 어머니의 이 뱃속으로, 태속으로 들어가서 날 수 있겠느냐, 이런 임파서블한 것을 어떻게 화두로 던질 수 있느냐. I don't have any idea. 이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이 니고데모가 이 심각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세상의 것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그 율법적인 삶 가운데서 아무런 영적인 비밀을 깨달을 수 없다는 것을 발견하고 그 예수님의 신비로움 앞에 나와서 그의 말씀을 깨닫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나왔을 때 예수님은 그에게 그 거듭남의 비밀을 알려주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 세상이 바로 천국 같고 낙원 같은 이런 삶을 이 땅에서 누리고 있다면 당신은 예수님을 만날 수도 없고 정말 참 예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알고자 하는 생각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을 접하고 예수님과 대화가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사마리아 여인이 그렇게 화로운 삶 가운데 살았습니까? 사마리아 여인이 세상에 만족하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까? 그렇지 않죠. 니고데모나 사마리아 여인이 어떤 세상의 문제 속에 있었을 때 더 이상은 세상에 만족을 누릴 수 없고 그에게는 희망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과의 관계도 단절한 채 자기 혼자만이 그 내면적인 궁금증과 갈등 속에서 예수님께 나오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이 삶 가운데서 무엇을 하든지 너무 바쁘게 그게 얽매이게 살고 있으면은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수도 없고 예수님께도 나올 수가 없습니다. 주일날 와서 예배를 드린다고 그 분주한 마음이 가라앉혀져서 한 시간 삼십 분 하는 그 말씀이, 성경 구절이 어떻게 내 마음의 밭에 뿌리를 내릴 수가 있겠습니까?
너무 바쁘고 세상이 너무 좋아서 enjoy하는 이런 세상에서는 그 예수님의 음성이 들리지도 않을 뿐 아니라 나에게는 예수님은 하나의 조그만 액세서리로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그 사람이 없는 뜨거운 정오에 사람들과 부딪히지 않기 위해서 혼자 우물에 물을 길리러 왔을 때 예수님은 그에게 다가와서 물 좀 돌라 이렇게 그의 마음을 두드렸습니다. 이런 준비된 사람에게, 준비된 밭을 가지고 있는 자들에게 예수님은 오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준비되지 않으면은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오지 않을 것입니다. 소경과 귀머거리와 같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는 그런 눈먼 자 귀머거리로서 이 세상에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준비된 그 밭을 가지고 있을 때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다가와서 스나미 같은 화두를 던지고 그 마음에 지진을 일으켜서 밭을 갈아엎어서 그 안에 당신이 깨어지고 무너진 그 밭을 새롭게 일구어서 하나님의 말씀의 씨가 여러분의 밭에 심겨질 것입니다. 그래서 심겨진 이 씨가 자라서 새로운 생명으로 날 때까지 예수님이 물을 주시고 기르시고 영양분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완전한 이 생명으로 자라게 될 때 비로소 여러분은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그와 교제하는 그 삶 가운데 평안이 오고 천국이 임하고 하늘나라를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이 천국의 비밀을 발견하면은 그것이 바로 사도행전의 역사로 흘러가는 성령의 역사가 당신을 통해서 일어날 것입니다. 놀라운 이 비밀이 당신에게 일어나는 그런 순간을 기대하시고 당신의 생각이 새로운 창조의 역사를 이루기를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